오늘 이렇게 상 받으시면서 기분이 어떠신지 먼저 좀 여쭐게요.
생각도 않은, 생각도 않은 상을 받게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전 국민이 투표를 했는데요. 할머니께서 표를 제일 많이 받으셨습니다. 그 얘기 들으실 때 어떠셨어요?
좋지, 좋, 좋아, 좋지, 뭐. 좋아요. 참말로 생각도 안 했습니다. 그랬는데 잘하는 분도 셌는데 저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잘하는 분들 셌는데요. 할머니께서 제일 잘하셔가지고 받으신 거예요. <laughs> 실례지만 사실 다 나이 여쭤보는 거 싫어하지만 할머니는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?
팔십다섯,
정정하시네요. 글자는 언제부터 배우신 거예요?
팔십둘에,
어.
팔십둘에 옆을 잡아봤으니까. <laughs>
네. 그 전엔 정말 불편했지만 얘기를 안 하셨다고 자식들한테도.
불편하면 어쩝니까? 제가 못 해겠는데. <laughs> 안 해봤어요.
이제 배우셔서 어떠세요? 뭐가 제일 좋으신지 말씀해 주세요.
지금요. 공부도 배우기 좋고 인생도 살기 좋고 그렇죠.
네. 정말 축하드리고요. 여기 할머니 작품도 있지만 다른 할머니들 작품도 있 아, 지금은 이제 읽으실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다 헤아려 보면서 읽어보시고 가셔도 좋겠습니다. 오늘 정말 축하드립니다.
뭐, 뭐 읽어보고 이걸로 가니까 뭐, 뭐 읽어갖고요.
저 못 알아들었어요.
뭐, <laughs> 내가 말이 못 알아들어.
아,
내 말이 못 알아들어.
아, 뭐 읽고 가냐고요? 저기 밖에 할머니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시화전을 이렇게 전시하고 있어요. 그거 한 번씩 이렇게 헤아려 가면서 읽어보시고 가셔도 좋겠다는 말씀입니다. 멀리서 오셨죠?
거창.
거창.
경상남도 거창.
그러게요. 오늘 비 오는데 오늘 오셨어요?
예.
아, 멀리서 오셨는데 가시는 길도 안전하게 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 축하드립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네, 정을순 할머니의 이야기.